오케이, 오케이.
아, 야네.
나 흰색이다.
갈아입고 중앙에서 만나야지. 1절.
야,
2절.
나
자, 진행.
아, 미안.
3점.
하나 뺐어, 하나 뺐어. 잘했어.
아, 너무 별로. 아, 맞는다.
나 진짜
조금만 빼면 되겠다. 오, 자, 자,
나 돌린다.
자, 자, 쉽게 주면 돼.
제발, 제발.
존나 만든다. 아, 좀 많이 가네. 좀 안 나겠나? 와. 어이구야.
하면 두 개나 있니? 나 저
아. 와, 씨, 안 맞나? 아, 참, 이번 갔습니다. 아, 나 앉아있네, 씨.
이번 흰색.
나이스, 어, 공격하다.
어떻게 줘?
자.
이렇게?
어이구, 조금 더 좋네.
네가 알려줘.
30.
지 혼자 그거 아시잖아. 진짜 나 시간 받았어.
40. 어? 아, 철.
아야 그런 거 잘 봐.
아, 너무 많이.
야 근데 초크 문제
아이씨, 힘 봐.
성질 까는
갔어.
오 진짜?
진짜. 어허, 공이 그러네. 어허, 이거 많이 맞는다, 이거.
근데 노란 색깔?
들어갔네. 안 맞네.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된다.
아, 이거 안 들어가네, 이거. 뭐고, 이거.
한 4시.
진짜, 와, 네. 어이없네.
얘 할 때만 돼.
왔어. 잘 선다.
안 떨어 그만해.
수전증. 물숫자야, 손숫자야?
손숫자.
어? 들린 것 같은데.
아, 이래 죽으면 진짜, 와. 당구 진짜, 씨, 장난해. 잘 치는데. 오.
그렇지.
6점.
살짝 더 옆에
2점.
뭐야 초크?
이거 안 무섭나? 3점. 아까 뭐 이상한 거야.
니 뭔데?
4점.
아 이거 안
민준이, 야, 민준이 살짝
어? 그거 아이가?
이거 좋아.
좋던데.
왜? 왜?
되겠는데? 아무튼 씨.
아,
오늘 나 모르구만. 오, 씨, 어디야?
와, 이거 세다.
이거 여기 밥 어디다 이게 계속 이때 동안 했었다.
아, 한 장.
백장이지. 어, 좀 있다. 아, 좀 좋다. 좋아.
맞지?
2점.
이번에 내가 캐치해야 돼.
쉬운 걸 쳐야지. 오! 때리니까 뭐 다르네. 아, 작다. 자신감
왜
잡았어.
시간이 안 중요해.
없어. 시간인데.
전혀 모르겠어.
왜
저거 좋다 이거 아니야? 무릎 꿇고 막. 야야야. 와.
했어.
야 뭐야?
어!
이건 아니었어.
예이씨. 아, 이게 좋은 거야. 딱 먹고 좀 맞다. 아, 확실히 봐요.
나야? 왜 또 해?
자.
길마.
친다고?
이거 나. 아, 나 진짜 이거.
와. 아, 죽어도 이래 정도. 답이 없어.
백곰 살 빠진다. 살 빠진다.
아, 이게 씨가 걸랄래 했는데.
백곰 살 빠진다.
아니 부딪히면
아마, 안 맞네. 아. 한번 가라라. 아, 그게.
아,
또 들라. 아, 나
진짜
아이씨, 딱 정확해. 이거는 2% 안 되나 보네. 좋아, 좋았다.
내가
안 되네. 일자.
지금 이 사람이
어? 힘이다. 이거 안 되겠어. 안 돼.
아, 이거 탐상 다 그거 한 거야?
뭐야?
아, 예.
아! 아이고, 씨. 기다려.
여접판에 여접해.
기능 좀 안 되니까 엉망이네.
백곰 그동안.
아따, 힘이 좋다.
아니,
오.
아, 또 뭐해?
이거 맞지?
쓰리들 않고. 어디 간?
아, 뭐야?
와서 죽으라. 바로 맞췄네.
지나가는데 말리노.
한 개 빼.
와.
아, 그거야. 그거야.
아, 너무 가고 싶다.
살 빠진다, 살 빠져.
아, 에어컨 때려서.
오우씨, 좋은데.
나도 할래. 나 할래.
또 좋다.
주겠냐고. 형도 좀 팔자.
아,
이미 그 사이를 깊게 해준다는 것부터 좀 개잘못.
와.
와, 기다려줘.
나이스인데. 차로 나는데.
근데 난 있었어. 근데 나 있었어. 나 내 있었는 것만으로 나 일단 가는 거지.
아, 이거 앞뒤빵 다 거짓말하네. 아,
많이 쳤다.
어떻게?
나만 같은데. 쓰리대.
이거 막 치는 건 그냥 비거리를 해야 돼.
자, 쌍대 남았습니다.
쳐, 빨리 쳐. 방해하지 말고.
그 공이 아닙니다.
아, 마무리가 안 되네.
진로를
아니고.
근데 점수가 있잖아.
두 개 남았네.
뭐 따라하지.
동점이었는데 잔루가 없어 졌어.
아, 총에 맞아야지.
어? 어떻게? 아, 까비.
아, 생각 좀 해. 쳤는데.
내려줘야 되는데. 아, 똥이 만나. 아, 좀 꼴장났네.
와, 이거 이거밖에 안 되노. 아, 이건 아닌데. 아, 씨. 발 너무 좋네. 아, 이건 씨. 아, 너무 쉽게 받네.
어떻게 내 너라고?
1점. 또 때.
아.
아니, 알려줬네.
우와, 씨, 진짜.
그거지, 그거지, 그거지.
야, 이거 쉽지 않았는데.
그거지.
푸시업. 오케이.
아, 점수는 몰라.
1점.
와, 짜르게 치면 다 되는 줄 아는가 봐요.
아,
어? 짜르게 치면 다 되는 줄 아는가 봐.
좀 뺀다고 생각했더니.
아, 이 뒤질 것 같은 여유가 팍 뜨는데.
뭐하냐?
도전 들어가야지. 아, 이게 자꾸 빨았네. 아, 더 빨았는데, 씨. 덜 빨아도 되는데. 아, 박 따랐다. 이씨. 아, 최악이다.
정확하게.
아이고, 아, 그래도 씨.
누가 누구야?
너무 잘해. 아, 두껍다.
역시 쿠션 나가면 뭐, 예, 이거 다음에.
아, 저기 못 치네.
개 씨발 너, 야, 겨울에 어? 누가? 성수가 결혼식 올렸어.
아, 이거 맛이 없다.
아 진짜 나 안 해.
나 그냥 계약했다.
자, 저 따라가다 보면 가락에서 만나게 되겠지.
그렇지.
아, 기네.
그렇지.
못하는 거잖아.
지금 있어.
아.
예전하고
야, 내가 그
아.
이 노래 원래 이 노래 하고 끝내는 건데 탁 씨.
와, 이게
살살 맞추면 돼.
뭐야 이거?
아이씨. 이제.
뭐야 이거?
아이고, 잘 죽네, 잘 죽어. 돌아와. 일단 튕기가 좋은데요. 서. 아.
좀 가라.
더 당겨야 되는데, 더 당겼네.
일자 점점 따라가는 거지. 막 압박을 가해가는 거야.
진짜 진짜 많아. 진짜.
두 개 쳐야 돼.
갔다 와봐라. 와, 또.
아,
저것도 오다.
이거 잘 못할
아,
니진데.
아, 늦 애매해.
노랑
내가 노랑치고 얘가
흉공 빼면 뭐 자르지.
아, 자르네.
이거
흉공 빼면 자르지. 흉공 딱 잡았더라.
이거 치는 거 아니야 어차피.
결승 누군데?
아, 니진데, 이거. 되는 게 없네. 뭐고?
아, 직탈 비슷하다.
쫑이다.
아, 에이, 직탈 나나 말래. 아니, 점점 줄어들고 있어. 그새도 못 치는데.
이게
재수 남자가 된다. 그래, 흰공이 잘 잡았더라. 아, 그럼 또 삐노. 아, 이거 짜증나.
나는 뒷목이 다 있네.
아, 이거 색깔 바꿔나?
아니 그게 1, 4, 1 아니 되게
아, 나 실패, 좀 치지. 0점이 안 맞네.
아, 또 공 이상하네.
뭐 괜찮지, 저 정도면.
기깎기인데, 기깎기.
괜찮아, 괜찮아. 알려면 잘 치면 많아. 기본이 안 되는데, 300이. 후선 가라는 못 치는데.
공만 스나이퍼.
아 이렇게 치는 사람 있어?
뭐이씨, 샘자, 씨.
저 길을 어떻게?
그렇게 치는 사람이 있겠냐?
어이?
뭐야! 아, 이것 때문에 공격 본다.
이런 소리 만나지 마.
제발, 이게 또 아니다.
기다리던 너를. 잘한다. 아, 마음에 확 들어. 좋았어. 와, 이것도 아니다. 와, 야. 한번 가라. 한번 가라. 가라, 가라. 가지 마라, 이 새끼야.
아이, 뭘 보여줘.
막 해도 돼 이렇게?
훔치기, 훔치마. 에이, 이것도 그렇다.
안 해. 아, 힘 조절 안 되네. 힘 조절 안 돼.
아니 왜 치라는데 내가 치라는데.
더 올라와, 더, 그래.
네.
아닙니까, 이거?
아, 좋다.
큰일 났네, 아저씨는.
잘했다, 잘했다.
아저씨 큰일 났어.
이렇게.
내가 볼때 알지.
아니, 무시. 홈만 왜? 푸시는 안 되지.
아, 뭐 푸시야.
그건
아, 푸시는 내가 그래 못해. 뭐, 당구 치게 잘한대.
아, 짜증나.
자, 내리기 나서.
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다 보인다,
아하이, 잘 내걸 다 이거는.
다 보이는데 뭘 어떻게 할 거야?
마라, 내 거 건들지 마라.
쫑인데.
김유민 너 쳐, 김유민 너 쳐.
쫑인데.
아니, 쫑나면 되지 뭐.
쫑인데, 당연히.
쿠션도 못 치는데 뭐.
와, 뭘?
<laughs> 형님. 아따, 백건 말빨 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저걸 뭐 아예 안 된다.
아, 미치겠다, 진짜.
오.
야야, 이거 뭐 쳐야 되지?
원투.
이거 뭐 쳐야 되지?
아이, 이제 원투인데 뭐.
아, 바뀌어줘야 돼.
아니, 원투가 이거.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여기 와야 되는데. 쿠션 공은 아니야. 좀 짧게. 됐네.
되는데 뭐 자르고 봐.
<laughs> 쓰리대.
쓰리대. 아따, 아까 컨트롤 빡빡 치더만.
시끄럽네.
아, 이건 단판으로 하는 거잖아.
한 판 있어.
어?
한 판 있어.
아, 판은 판.
아, 판세
싼데.
여기 상관은 없지.
90 하나?
다 응.
가까지.
요거는 이제 그 상관없이 하는 거.
돛대가. 아, 이거 뭐 보이나?
와, 미치겠다, 진짜. 야근 오고 그러고. 야근 오는데 공을 안 하고.
쿠션.
아, 우리가 봤을 때
끝났구나, 끝났구나.
맞고 죽는다. 맞고 죽는다. 올라가시.
확실하네.
잠깐만.
아니, 잘라.
아이씨.
쓰러진다.
쿠션도 쿠션이야, 뭔 줄 알아. 바로 좀 나쁘지? 그렇지 뭐.
좀 안 아프게 해야지.
그래, 아, 잘 끌었대.
원투로 가야지.
됐다.
어?
뭐? 택다리.
뒷공
<laughs> 오이씨, 뜨거, 뜨거. 그렇지. 들어가라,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야 된다.
와. 나이스.
아, 저 어중간에 시작.
실카냐? 진짜.
아, 이거 진짜 뭐라는 거야, 씨.
어? 아이고.
재수 만들어면 된다. 좋았어, 재수 만들어면 돼.
쿠션 하면 끝나.
끝내. 기름 잡아.
아, 아니다.
뒤로 계속
아, 얄래.
어? 쳐야 되는데. 그렇지, 쳐야 되는데.
아, 좋았어. 아주 좋았어.
와, 좀 그런 감이 있네.
좋아요.
아.
이제 약간 나 왜
아, 맞아.
아, 이게
뭐 재산 들어가겠나?
좋았어요 지금.
아, 진짜 정비함이 있네. 정비함이 있어. 와.
그거.
그것도.
이거야. 쿠션 이거 아닙니까 이게? 끝났다, 끝났다.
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진짜
가라, 가라. 아, 나 생각하고 친구라. 아이고, 방금 좀 깨졌어.
와, 진짜 잘 때려.
아, 이거 이까지 못한다는 거 내가 한번 보여줄게. 아, 너무 확 가려야 되는데. 너무 두꺼워.
나도 왜 아무도
빵. 아.
빵꾸 치면 되겠다. 빵꾸 다 치면 되네.
말이 필요 없어. 네.
아, 길게 돼. 아, 길게 돼.
오이씨, 되는 줄 알았어, 쟤도. 쟤도 되는 줄 알았어.
뭐야?
아, 금방 그대로 쏘질 거다. 각 자체가
아까
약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인데.
해놨다. 신을 지키. 가라지 신가 그래.
어디서?
됐어, 안 그러면 되지. 됐어, 물 건너갔어.
아, 올라간다.
올라간다고. 그런 거나 말하고 있어, 그래. 그런 거나 말하라고.
아이.
이게 맞는데 공이
천천히 해보시죠.
너무 깊다.
아씨, 동창만 타볼래.
그래.
아,
동창만 타볼래.
얇게 맞는데.
여기가 지는데 이거로 동창만. 이거 못 건드리면 지는 거야.
오.
어이, 못 건드렸어. 아, 그 바람에 살았다 알겠나? 그 바람에 알겠어.
바로 안
아, 나 진짜.
아.
자, 아씨, 얇게 좀 안 맞나?
또 공이.
아, 커피 한 잔 먹으러 가. 안 그러면 안 들어가네. 야, 이건 아니다, 진짜 이건 아니다. 진짜.